자, 과연 오늘 러시앤캐시의 이 Setter, 다시 돌아온 이민규 Setter를 과연 정성현 리베로가 어떻게 도움을 줄지. 바로티가 라이트로 뛰고요. 강영준과 신경섭이 먼저 레프트로 나옵니다. 미들브로커의 김규민 선수와 김홍정 선수가 포진이 됩니다. 우리카드의 선발 라인업, 김강국 Setter입니다. 그리고 레프트 공격수에 최용석과 루니가 나오고요. 라이트 공격수에는 김정환, 미들브로커의 박진우 선수와 신영석, 리베로는 정민수입니다.
뭐 신영석 선수의 존재 하나만으로도 미들블로커 쪽은 상당히 든든하다고 볼 수 있죠.
예. 자, 시작은 라인을 밟으면서 시작을 하고 있군요.
아, 네. 네.
범실로서 이민규 선수.
뭐 아무리 힘들더라도 뛰는 게 좋죠.
신영석의 서브입니다. 강영준 Recieve 받아주고요. 속공으로 갑니다. 받아냈어요. 신영석. 최용석의 Spike 뒤쪽에 수비가 됩니다. 언더토스. 바로티 연타. 김정환 띄워놓고 다시 한번 최용석 가로막기 블록아웃.
자, 최용석이죠.
첫 포인트를 만드는 최용석 선수, 팀의 두 번째 득점.
그렇죠? 아무래도 팀에서 강영준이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Recieve 불안했습니다. 강영준. 바로티 연타입니다. 받아냈어요. 백어택 루니의 첫 번째 공격이 떨어집니다.
자,
이 선수의 점유율은 많지는 않죠.
네, 그렇죠?
선수와 호흡이 잘 맞겠군요. 바로티 가로막기 걸립니다.
자, 네.
최용석이 막아냈습니다. 점수는 승점차로 벌어집니다.
서브는 계속 강영준한테 간단 말이죠. 그러면 공격을 하나 주기더라도 잘 받아줘야 되는데 지금 공격에서 욕심을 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군요. 김정환입니다. 강한 공격을 통해서 포인트를 만드는 김정환.
아, 네. 그렇죠.
한동안 쉬었었던 숀 루니 선수 부상 때문에 Recieve 좀 불안했고요. 패스 파이팅!
네.
이민규 Setter.
많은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자, 송희채가 들어갔습니다. 맞지 않아요. 3단 넘깁니다. 올라가고요. 붙었어요. 붙었어요. Toss 안 좋았습니다만 숀 루니의 득점.
자, 성공이에요. 자, 보시면 거의 위에서 그냥 찍어 내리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일본에서 있는 그랜드 챔피언스컵에 아마 출전하게 될 겁니다.
직선 포인트. 드디어 바로티가 포인트를 만들어줍니다. 오늘 첫 포인트예요. 외국인 선수가 해줄 역할을 해줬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제 득점이에요. 숀 루니의 Recieve 좀 짧았고요. 숀 루니 받아냈습니다. 정성현 리베로. 다시 바로티 통합니다.
좋아요. 네, 지금 잘 때렸네요.
이민규 Setter의 서브. Recieve 불안했습니다. 최용석. 최용석이 뜹니다. 최용석 막혔습니다. 하지만 이에 터치넷 범실 수민 브로커가 떠봤는데요.
자, 저 지금 김규민 선수인가요? 네, 팔꿈치가 닿았네요.
예. 신경섭과 교체가 됐고요. Recieve 라인에 있습니다. 송희채 Recieve. 바로티 1대1인데요. 강타를 때리지 못합니다. 바로티.
김정환의 후위 공격 손에 걸렸습니다.
또 터치넷이에요.
또 터치넷 범실이에요.
네.
아쉬운 범실 때문에 점수를 내주는데 사실 신생팀이다 보니까 러시앤캐시가 지금 세트당 범실이 7.4개 좀 많아요. 9점을 그냥 주었습니다. 리시브 객타입니다. 비속공 통합니다. 김규민 선수, 정민수 리베로와 신으뜸이 리시브를 가담합니다. 이민규 Setter, 목자타 서브, 신으뜸 쪽 리시브 됩니다. 시간차 안쪽 세트 포인트를 만듭니다. 점수는 24대 19. 자, 리시브 어렵게 됐습니다. 김정환의 대각선 마지막 포인트는 김정환. 김정환 선수 오늘 경기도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1세트는 25대 19로 우리 카드가 따냅니다.
그렇죠. 강영준이죠.
예. 자, 이민규 시간차로 갑니다. 받아냈습니다. 김정환입니다. 블록 팔로우 됐어요. 오픈 띄워놓고 송명근 뒤쪽에서 수비가 됩니다. 숀 루니 감아 때립니다.
야, 좋아요.
첫 포인트를 만드는 숀 루니, 강만수 감독이 기뻐하는군요.
손눈이.
역시 30대가 넘었군요. 30대입니다. 또 받아냅니다. 수비됩니다. 정민수. 김정환의 연타 어택 커버를 의식했고요. 정민수 반대편으로 숀 루니 쪽 멀어요. 숀 루니 이번에는 감기지 않았습니다.
야, 그렇죠.
두 번째는 무리 1대1입니다. 지켜보고 있군요.
네.
리시브 흔들렸고요. 숀 루니 가로막기에 걸립니다. 자, 숀 루니의 직선 공격을 송명근이 잡아내면서 2세트 출발은 괜찮군요. 러시앤캐시 리시브를 해야 되는 최용석 가운데 있고요. 강한 서브입니다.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숀 루니의 연타 뒤쪽에 수비가 됩니다. 송희채, 송명근 빈자리 찔러넣기. 아, 정민수 읽어냈어요. 강하게 대각선 쪽 숀 루니의 서브입니다. 강영준 속공으로 바운드 시켰습니다. 역전 기회. 최용석 밀어 때립니다. 역전 5대4.
네. 모든 선수가 또 내 제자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강한 서브 받아냈습니다.
자, 어떻게 됐나요?
송희채 나갔어요. 길었다는 판정.
그렇죠.
점수는 2점 차로 벌어집니다. 공격이었죠.
아, 대단했었죠.
리시브 됐고요. 시속공 신경섭도 상당히 빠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Toss를 보다 보니까 석이 들리고 좋은 블로킹 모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군요. 후위 공격 원블로커 송희채 역전.
아, 네.
혼자서 블로킹을 통해서 역전 포인트를 만듭니다. 김정환을 잡아냈어요.
오히려 뭐 짜임새 면에서는 더 낫네요.
그렇네요. 자, 안유찬의 서브. 가로막기 포인트 역전!
자, 김강국이 잡혔어요.
김광국 Setter.
자, 리시브 길었어요. 다이렉트 킬 션 루니. 도망가는 점수가 만들어지는 우리 카드는 또 석진우 코치가 열심히 또 훈련을 시키고 시간이 필요한 팀입니다. 러시앤캐시 강하게 때립니다. 머트커버 넘어왔어요. 자, 우리 카드 여유를 찾을 수 있는 포인트 만들을까요? 안준찬의 대각선 포인트. 점수는 석점 차로 벌어집니다. 그렇군요.
절대 미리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후위 공격 one blocker 안준찬.
자,
세트 포인트 24대 18. 이 우리 카드는 루니 빼고 신으뜸을 투입했습니다. 리시브 어렵게 됐고요. 마지막 포인트는 신영석입니다.
네, 신영석 오늘 정말 좋네요.
예, 신영석이 벌써 7득점 올리면서 2세트도 우리 카드가 가져왔습니다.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우리 카드가 앞서 있습니다. 잠시 후에 3세트 이어드리겠습니다. 이 바로티 선수가 다시 투입이 됐고 이제 3세트 진행이 되겠습니다. 길었어요. 다이렉트 킬 심경섭.
네.
우리 카드를 우승으로 만들기 위해서 진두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김정환 가로막기 걸립니다.
아, 좋아요, 김규민.
김규민
네. 할 수 있는 센터예요.
앞으로 기대가 되는군요.
그렇죠.
리시브 좀 부족했습니다. 안준찬 블록아웃. 안준찬도 빠르죠.
야, 빠르고요.
시즌마다 부상 때문에 힘들었죠.
아, 사실 너무너무 힘든 시즌을 많이 보냈죠.
예, 리시브란 신경섭.
아, 네.
자, 이런 리시브가 되면 안 되겠죠. 목적타 서브인데요.
그렇죠. 그렇죠.
송명근이 있고 중앙에 정성현, 직선 쪽에 심경섭. 이번 리시브 됐어요. 하지만 어려운 토스였습니다. 심경섭의 포인트입니다. 예, 그럼요.
네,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지금 신장이 큰 레프트가 많이 안 나오는 그런 상황에서 상당히 좀 장래가 기대가 되죠.
예, 안준찬 직선 나갔어요. 범실이에요.
그래서 삼성화재로 이제 넘어가서 처음엔 라이트도 하고 레프트도 했었다가 이제 센터로 전향을 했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오픈. 송명근 밀어 때리는데요. 숀 루니가 몸을 날렸습니다. 살려냈어요. 하지만 넘어왔습니다. 밀어넣기 싸움. 휘슬이 울립니다. 터치의 범실.
자, 그렇죠.
예, 범실 때문에 또 한 점을 내주고 마는 우리 카드 안준찬의 범실.
그렇죠.
바로 뒤에 서브입니다. 서브도 나갑니다.
아까 김세진 감독이 작전 시간에 그런 얘기를 했죠. 각으로 때리려고 하지 말고 블로킹을 이용해서 밀어 때려라.
예. 점수는 2점 차. 박진우의 서브. 심경섭의 리시브 됐습니다. 에이킥 one blocker 신영석이에요.
자, 지금도 보였어요. 지금도 보였어요.
이게 바로 신영석이에요.
그렇죠.
맨투맨 블로킹. 특히나 신영석은 확실히 잡아내는군요.
그렇죠.
리시브 좀 길었습니다. 바로티 밀어넣기 통합니다.
네, 그렇죠.
자, 어려운 토스였습니다만 그래도 바로티가 포인트를 만들어주네요. 예, 바로
네, 그렇죠. 거기서 휙 날아가기 때문에 토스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렇군요. 또 신영석이 느리지 않아요.
네, 빠르죠.
자, 신경섭이 때렸습니다만 블록 팔로우 됐고 동점 기회. 안준찬 가로막기 걸립니다. 살려냅니다. 어렵게. 자, 이민규 뛰어넣고 심경섭 블로킹 걸립니다.
자,
동점 블로킹. 신영석.
김강국 쪽으로 가지는 것도 지금 좋은 방법이에요.
아, 넘어왔어요.
아, 네.
우리 카드. 자, 오픈. 송명근 가로막기 블록아웃.
자, 이게 잡히네요.
하지만 몸에 맞았습니다. 우리 카드의 블로킹.
그러니까
네트워크 넘어왔어요. 오픈으로 갑니다. 송명근 블로킹 안쪽입니다.
잡혔어요. 잡혔어요.
블로킹 득점.
네.
우리카드 24대 21 석점차 Recieve 됐습니다. 송명근의 시속공 바운드 됐습니다. 끝낼 수 있나요? 김광국 어느 쪽으로? 김정환 바운드 시키는 정성현 리베로. 아, Toss 안 좋아요. Toss 안 좋아요.
붙어요.
Toss 안 좋아요. 다시 기회 왔습니다. 김광국 속공으로 끝냅니다.
그렇죠?
우리 카드가 결국에는 역전을 통해서 세트스코어 3대0으로 올 시즌 2승째를 만듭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